맛있다. 음.
선배님 좀 이것도 먹어봐.
와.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음, 고기 안 구웠으면 큰일 날 뻔했네.
브런, 브런치는 이 정도.
<laughs> 아침에 고기 정도는.
음.
넥스트. 길거리 퀴즈쇼 유 퀴즈 온 더 블럭이 방송됩니다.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우리가 사랑한 아무리 바빠도 아침은 챙겨야죠. 라이트앤조이 현미 누룽지죽. 칼로리 다운. 이게 팔십 칼로리야? 음. 먹어봐요. 즐기세요. 더 가볍게.
나는 게으른 탄력주의자. 한 번에 핏한 탄력을 갖고 싶어. 그래서 난 하이핏. 하이핏 하나로 탄력이 강해져요. 아이스트 루치니아 하이핏 아이스트.
요즘 누가 금연을 혼자 합니까? 피티 받으셔야죠. 네. 네. 금연도 피티 받을 수 있다는 거 모르셨죠? 체계적인 금연 솔루션을 원하는 분, 금연 전문가의 일 대일 관리가 필요한 분, 딱 걸렸어. 이번엔 확실하게 끊어보고 싶은 분, 혼자 애쓰지 말고 꼭 금연 피티 받으세요. 시작하자, 금연 피티. 금연 성공하고 싶다면 일오사사 구공삼공.
양념치킨 바삭하면 안 돼요? sweet하게 바삭, 매콤하게 바삭. 양념치킨의 바삭한 유혹, 스위츠레킹.
일을 쌓아두고 하는 사람도, 일에 빠져드는 사람도 누구나 퇴직연금은 필요하니까. 일하는 모두를 위한 일 잘하는 퇴직연금. 케이비국민은행 퇴직연금.
수능 끝 천국 시작! 용기 내서 하는 첫일이니까. 내 힘으로 버는 첫 기회니까. 인생 한 번뿐인 첫 알바니까. 천국이 전폭 지원. 첫 알바도
알바 천국.
자, 오늘의 스페셜 메뉴는 짜잔!
이 겨울에만 머무를 수 있는 순간이 아웃백에 있다. Winter is back. 아웃백.
왜 자꾸 화장품을 고민해? 피부가 좋으려면 피부가 좋아야지. 피부가 건강해야 뭐든 맞거든. 화장품보다 먼저 세포랩. 몰랐던 당신의 피부 능력. 세포랩 바이오제닉.
애플의 에이 나인틴 프로 칩은 vapor cooling으로 무장했습니다. cooling으로 열을 관리하면 성능을 더 끌어올려 방대한 양의 작업도 거뜬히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람으로 치면 초인적인 힘입니다.
엑소만두 새로워졌다고? 식감, 육즙, 와, 풍미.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고퀄 인정. 오뚜기 엑소만두.
오뚜기.
아, 다시 다시. 야! 크리스마스는 역시 모던하우스. 새로움이 시작되는 하우스, 모던하우스.
아이원뱅크 듣기 평가.
Listen, I want bank.
I can see through the dark.
I want bank.
You wanna go?
I want bank.
얘들아, one more time. I want bank.
야, 우리 냄새 나면 어떡해? 이대로라면 쉰내가 나고 말 거야.
페브리즈 실내 건조. 말릴 때 젖은 옷에 뿌려두면 냄새 부위 직접 탈취. 다시 빨지 않아도 쉰내가 싹. 페브리즈 실내 건조.
감히 라면.
주제. 엄마가 이거 먹어도 된다 그랬는데.
굳이 라면 하나 때문에 이십 시간 구워낸 재료 그 자체의 감칠맛. 더미식 장인라면.
우리 아빠 말 많아. 주례 안 돼.
그래도 나는 장인어른이 했으면 좋겠다니까.
했고. 근데 세탁기 오는 날짜 좀 늦지 않아?
부케 받을 사람 정했어?
결혼이라는 게 이렇게 정신없을 줄 몰랐다.
아니. 동식이가 해준대?
걔 음치거든. 차라리 내가 낫지. 골라야 할 것도 챙겨야 할 것도 왜 이렇게 많은지.
아, 맞다. 우리 인터넷은?
그거 하나는 심플하지. 결합도 바로 유 플러스 원 하나로 심플하게. Simply U 플러스.
Number five is the answer. Chanel.
Here for your trip?
호텔에서 말이야. 누군가는 인생 추억을 만들었대. 나는 어떤 방을 만나게 될까?
떠나자 트립을 믿고 호텔 최저가 보장제 이십사 시 고객센터 호텔 예약도 트립닷컴.
꼭 한번 걸어보고 싶었습니다.
Buen camino.
네, 저는 잘 걷고 있어요. 걷기에 진심인 편안한 르무통과 함께. 걸을 땐 르무통.
십일월 이십일. Finally. 산타도 꼬박 일 년을 기다렸죠. 크리스마스의 시작을 알리는 이 특별한 맛을. 지금 맥도날드에서 크리스마스 버거를 만나보세요.
가속노화? 푸드도 fast하게 즐긴다면 당신도 가속노화 할 수 있습니다. 마이 웰니스랩, 암웨이 뉴트리라이트의 노화 속도 측정 에이아이 솔루션과 함께 가속이 아닌 저속노화의 시작.
Here for your trip.
호텔에서 말이야. 누군가는 런웨이를 걸었대. 나는 어떤 방을 만나게 될까?
떠나자 트립을 믿고 호텔 최저가 보장제 이십사 시 고객센터 호텔 예약도 트립닷컴.
드디어 겨울맛이야. 투썸 플레이스.
가스비 절약, 가스 누출 탐지기, 지진 감지기, 친환경 콘덴싱.
보일러 업계 유일 대한민국 백 대 브랜드 선정 귀뚜라미 보일러. 더 이상 설명할 필요 없겠죠? 귀뚜라미 육십 년 기술. 보일러는 역시 귀뚜라미.
브라운. 갈수록 덜 밀리고 쓰라린 면도. 이제 뉴 시리즈 나인 울트라씬. 첫날의 첫 순간부터. 첫날이 닿는 순간부터 부드럽게. 저녁까지 깔끔하게. 우와.
깔끔한데?
브라운.
전 세계가 열광하는 K-팝, K-뷰티, K-푸드. 그렇다면 K금융은? K의 시대, K금융을 어부바합니다.
얼굴은 평면이 아닌 입체. 올리브영 일 등 탄력 크림이 선사하는 full face 탄력 리프팅으로 동안의 입체감을 완성하다. 넘버원 안티에이징 바이오힐보 프로바이오덤 쓰리디 리프팅 크림 바이오힐보.
지키고 싶은 겨울도 즐기고 싶은 겨울도
눕시이거나 눕시이거나 그 어떤 겨울이 와도 노스페이스 리마스터 눕시.
맛있잖아. 아메리칸 프리미엄. 생각나잖아. 아메리칸 프리미엄. 또 주문하잖아. 아메리칸 프리미엄.
아이들랑 같이 먹자. 아메리칸 프리미엄 피자. 파파존스.
연말 보험을 챙겨야 한다면? 이제 불편한 전화 없이 카톡으로 진단받고 시그널 플래너로 챙기자. 보험 손가락만으로 다 된다. 전화 없는 보험 앱 시그널 플래너.
삶의 매 순간 날 지지해주고 어떤 길도 함께하며 마음까지 살펴주는 나와 살아가는 보험을 만나다. 한화손해보험.
세 번째 파이트, 세계의 링.
지금 가야지.
사랑합니다 진짜. 내가 다시 돌아왔다. 긴장해라.
니코레트는 일곱 가지 금단 증상을 효과적으로 완화해 금연 성공을 도와줍니다. 약사님과 시작하세요. 니코레트.
넘버원 K 컨텐츠 채널 즐거움엔 tvN.
요즘은 주산을 하는 친구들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아, 이게 주산 암산 올림피아드가 음. 지금도 있네요.
유년 시절에 저희는 그 집 근처에 주산 학원들이 있었잖아요. 하나에 둘이요.